조직스토킹의 숨겨진 진실, 일반 시민이 가해자가 되는 심리적 기제. 조직스토킹의 숨겨진 진실, 일반 시민이 가해자가 되는 심리적 기제. 조직스토킹의 정의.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이나 집단을 대상으로 하는 피해자의 인생을 방해하기 위한 악의적인 행동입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개인의 일상생활을 심각하게 교란시키는 체계적인 접근을 포함합니다. 피해자는 주변에서 자신을 향한 비아냥거림, 조롱, 심지어는 상스러운 욕설을 듣게 되는 등 강도 높은 심리적 압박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공격은 가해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명확한 선을 두지 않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가해자가 되는 이유. 사회적 압력과 집단 심리. 일반 시민들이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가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사회적 압력입니다. 사람들은 우연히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가 아닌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동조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가해자들은 자신이 따르는 집단의 통제 아래에 놓이게 되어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비난이나 조롱에 참여하게 됩니다. 편견과 두려움. 사회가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대해 형성한 편견 역시 가해자들이 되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피해자는 단순한 괴물로 여겨지며 이러한 편견이 퍼질수록 보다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더욱 고립되고 공적 장소에서도 지속적인 괴롭힘을 경험하게 됩니다. 심리적 이득. 마지막으로 저항감 없이 소속된 집단 내에서 우위에 서고자 하는 심리적 이득이 가해자를 만들기도 합니다. 실제로 특정 집단이 피해자에게 가한 괴롭힘은 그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동기부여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일반 시민들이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피해자가 겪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과 불안감을 느끼게 되고 이는 심각한 심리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